어, 생각보다 되게 유아이 유엑스라든지 이런 게 사용자, 기존의 이알피랑은 다르게 되게 사용자 위주의 어, 유아이 유엑스가 구성이 돼 있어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바우처 사업을 통해서 이제, 이제 선정이 돼서 제일 먼저 경리나라부터 예, 저희가 이제 계약 진행을 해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죠. 예. 경리나라 사용하고 나서 거의 홈택스를 들어간 적이 없어요. 예, 경리나라 내에서만 거의 처리를 다 하고 있고, 예, 그게 어, 어찌됐건 시스템 속에서 움직이는 게 저희들도 관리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처리하고 있어요. 어떤 거래처 입력이라든지 세금계산서 발행, 그 다음에 매입 결제 이런 결제단을 또 올리고 뭐 이런 절차 과정 자체가 많이 이제 복잡하게 돼 있는데, 경리나라는 누가 봐도 매뉴얼 없이 누가 보더라도 유아이 유엑스상 편하게 이제 발행을 하거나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매달 우리가 분기별로 장부를 보내주거나 이제 결산을 맺고 서로 매칭하는데 이제 계속 엑셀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맞고 틀리고를 체크하는데 그럴 일이 없을 거다. 실시간으로 그들이 이제 저희가 등록해 놓은 자료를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고 크로스 체크를 그때그때 할 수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게 있다라고 해서 그때 이제 한두 번 사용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유아이 유엑스라든지 이런 게 사용자, 기존의 이알피랑은 다르게 되게 사용자 위주의 어 유아이 유엑스가 구성이 돼 있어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바우처 사업을 통해서 이제, 이제 선정이 돼서 제일 먼저 경리나라부터 예, 저희가 이제 계약 진행을 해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죠. 예. 경리나라 사용하고 나서 거의 홈택스를 들어간 적이 없어요. 예, 경리나라 내에서만 거의 처리를 다 하고 있고, 예, 그게 어, 어찌됐건 시스템 속에서 움직이는 게 저희들도 관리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처리하고 있어요. 예. 법인이니까 삼 개월마다 이제 몰아서 했, 했더라면 지금은 이제 수시로 이제 체크를 하니까 어, 회계사무실에서나 저나 이제 어, 그 전에 열 번 통화했던 거를 한 세 번, 두 번 정도만 통화하면 되는 정도? 예, 많이 그 부분은 좀 편해지긴 했죠. 예. 어떤 거래처 입력이라든지 세금계산서 발행, 그 다음에 매입 결제 이런 결제단을 또 올리고 뭐 이런 절차 과정 자체가 많이 이제 복잡하게 돼 있는데, 경리나라는 누가 봐도 매뉴얼 없이 누가 보더라도 유아이 유엑스상 편하게 이제 발행을 하거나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일단 미수금이나 미지급금도 반대로 <laughs> 또 찾아냈죠. 예, 그래서 저희가 어, 거래처에 이제 어, 뭐 예를 들어서 줬는데 세금계산서 미발행건이라든지, 예, 뭐 받았는데 미발행건이라든지 또는 받지 못한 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 경리나라 사용하고 나서는 훨씬 더 시스템적으로 체크하기가 훨씬 더 편해진 건 사실이에요. 네, 이렇게 버튼 하나 그거 클릭하면 되게 그 경리나라의 좋은 점이 그, 아, 그래요?
아, 그게 떨구는 거예요. <laughs> 예.
금액이 맞는 거를 찾아주잖아요.
예. 그러면 싹 지워지잖아요.
예. 예, 그렇게 딱 하면 딱 없어지잖아요.
예.
예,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약간 금액이 안 맞는 것들은, 어, 이게 이제 그래서 봐서 바로 체크가 되는 거니까.
음.
예전에는 어, 이제 그런 게 되게 헷갈렸거든요. 돈이 나갔는데, 어, 회계 사무실에서, 아, 도대체 이거 나간 거 누구 거냐 하면 저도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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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뭐지? 그래서, 어, 그거를 막 최악의 경우 그냥 대표이사 막 가수금 같은 걸로 털어내버리고 그럴 경우들도 발생이 됐는데, 사실 경리나라의 그 매칭 작업이 좀 그거는 되게 편해가지고, 그거 사용하고 나서는 그런 일은 별로 없었죠. 지금도 매칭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 거의 금액이 틀린 경우는 그 예를 들어서 이체 수수료라든지, 예, 그 수수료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거라 경리나라에서 그 수수료 편액 차이 체크를 해가지고 그냥 매칭 강제 매칭 시키면 뭐 플러스 오백 원 뭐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도 어, 충분히 문제가 없더라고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월 고정으로 내는 뭐 세콤 뭐 여러 가지 비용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정기 송금으로 입력을 시켜놓고 이제 정기 송금으로 내보내고 있죠. 그 그게 좋은 게 이제 임대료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지금같이 뭐 어, 상황 뭐 괜찮을 때는 모르겠지만 또 어려울 때는 <laughs> 임대료도 밀릴 때가 있거든요. 밀리면 이게 헷갈려요. 이게 언제까지 낸 거지? 이렇게 헷갈리는데 이제 경리나라 정기 송금 리스트 딱 뽑으면 이제 송금된 날짜들이 쫙 리스트가 되니까 아 이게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고, 예, 그래서 뭐 그런 거 사용하고 있어요. 예.
경리, 경영관리의 줄임말입니다. 경리 업무엔 역시 경리나라.